삶의 지혜를 만나는 시간, 지혜의 향기 순서입니다. 여러분 혹시 그 박막례 할머니 유튜브를 통해서 보신 적 있으신지요? 저도 꽤 여러 달 전, 아니 뭐 작년이던가요? 누구의 소개로 박막례 할머니 그 이름을 들은 적이 있고 뭐 유튜브로 잠깐 본 적이 있는데요. 일흔세 살의 나이에도 불구하고 아주 그 특유의 유쾌함과 아주 재미있는 도전으로 많은 그 사랑을 받고 계시는 우리나라 최고령의 유튜버이십니다. 근데 한국의 박막례 할머니가 있다면 미국에는 미스 노마라고 하는 그런 할머니가 계시다고 해요. 아흔이 넘은 노마 할머니는 페이스북 팔로우 숫자만 오십만 명이 넘는 세계적인 인기 스타이십니다. 남편이 갑자기 세상을 떠나고 자궁암 말기 그 판정까지 받은 이 노마 할머니가 어떻게 그 세계적인 사랑을 받게 되었을까요? 그렇게 된 것은 할머니의 어떤 특별한 도전 때문인데요. 생애 마지막 순간을 내가 그냥 침상에 누워서 보낸다거나 어, 아무 할 일 없이 천장 벽이나 천장이나 쳐다보고 벽만 쳐다보는 에, 그런 늙은이로 내가 살고 싶진 않다. 이렇게 선언을 합니다. 그리고 할머니는 캠핑카를 타고 미국을 횡단하기로 생각을 하죠. 십삼 개월 동안 자신의 애완견 링고를 태우고 아들 부부와 그 미국 팔십여 개 도시를 여행한 할머니의 마지막 여정. 그것은 그 이후에 페이스북을 통해서 세상에 전해지게 되었고 Driving Miss Noma라고 하는 책으로 출간이 되게 됩니다. 오늘 지혜의 향기에서는 이 책에서 한 부분을 골라봤는데요. 에, 아들과 며느리 그 한 팀이 할머니의 집 냉장고에 붙어있는 열기구, 어, 선전 포스터를 발견하게 돼요. 그리고는 세상을 떠난 아버지와 어머니 노마의 평생의 꿈이었던 그 열기구 타기에 도전을 하는 그런 이야기가 담겨져 있습니다. 과연 아흔 살이 넘은 그리고 암 환자인 노마 할머니는 소원대로 열기구를 탈 수 있을까요? 아들팀이 기록해간 노마 할머니의 위대한 도전. 할머니의 도전도 대단하지만 아들과 며느리 그들이 곁에서 그걸 꼼꼼히 기록해가면서 책으로 엮어낸 것도 감탄할 만합니다. 들어보실래요?
미 서부에서 남서쪽으로 이동하면서 모든 열기구 회사를 뒤졌지만 몸이 불편한 노인이 탑승할 수 있는 열기구는 없었다. 땅에 줄로 연결한 상태로 열기구를 띄워준다는 업체는 있었지만 그건 아닌 것 같았다. 어머니는 정말 날고 싶어 했으니까. 나는 여기저기 전화를 해대기 시작했다. 마침내 통화음이 가자마자 받는 곳이 하나 있었다. 톰슨 에어의 제프입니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나는 단숨에 두서없이 전화를 한 이유를 댔다. 곧 이 친절하고 따뜻한 마음씨를 가진 제프는 말했다. 걱정 마세요. 아무 문제도 없을 거예요. 열기구에 대한 남다른 애정을 가진 조종사 제프는 어머니의 소망을 반드시 이루어주겠다고 약속했다. 제프와 이야기를 하는 동안 가완디 박사의 한 말이 떠올랐다. 우리가 나이 들고 아픈 사람을 대할 때 가장 저지르기 쉬운 잘못은 단순히 더 아프지 않게 또는 더 이상 다치지 않게 오래 사는 것에만 관심을 갖는다는 것이다. 사실 이들은 그 이상의 것을 중요시한다. 자기 인생의 이야기를 계속 만들어갈 수 있는 기회가 이들이 의미 있는 인생을 유지하는 데 가장 중요한 요소다. 드디어 제프와 약속했던 바로 그날 우리의 디데이가 찾아왔다. 맑은 하늘에는 가느다란 구름 몇 점만 떠다니고 있었고 바람도 조용했다. 열기구를 타기에 정말 안성맞춤인 완벽한 날씨였다. 탑승지에 도착하자 쭈그러들어 있던 나일론 뭉치가 우리 눈앞에서 칠 층짜리 건물 크기로 살아나고 있었다. 자, 우린 준비 다 됐습니다. 미스 노마도 준비되셨나요? 열기구가 땅에서 부드럽게 떠오르기 시작하자 어머니는 숨을 크게 들이쉬었다. 마치 아버지와 같이 나누어 쉬는 것처럼, 그 순간을 더 깊이 느끼고 싶어 하는 것처럼. 열기구가 하늘로 높이 올라가자 어머니의 눈은 기쁨으로 빛났다. 경이에 차서 입술은 살짝 벌어지고 볼은 장밋빛이 되었다. 열기구의 공기를 데우는 버너를 쳐다보던 어머니는 시선을 돌려 떠오르는 해와 우듬지가 펼쳐진 대지를 바라보며 그 어느 때보다도 편안한 표정이 되었다.
열기구는 두둥실 더 높이 떠오르고 어머니의 얼굴에는 기쁨과 환희, 평화의 빛이 어렸다. 나는 그 순간 어머니에게 아무것도 물을 수 없었다. 어머니 혼자 온전히 느낄 수 있도록 그냥 두고 싶었다. 같이 비행하는 동료들과 함께 편안한 침묵을 지키며 말이 필요 없는 깊은 충만감을 느꼈다. 가완디 박사의 말이 단어가 아닌 느낌으로 다가왔다. 어머니의 눈빛을 보며 나는 평온한 생활에 안주하지 않고 스스로 주도하여 인생의 의미 있는 이야기를 만들어가는 것이 얼마나 아름다운 일인지 깨달을 수 있었다. 아흔 살 연세에 미국 팔십 개 도시를 여행한, 여행한 노마 할머니의 이야기. 드라이빙 미스 노마 가운데서 한 부분 읽어드렸는데요. 어떠세요? 이야기만 들어도 참 벅차오르고 감동이죠. 어, 그리고 할머니의 용기가 참 대단하다는 생각도 들고요. 그러한 할머니의 용기를 받쳐주는 아들과 며느리의 그 효심도 또한 아주 돋보입니다. 어떻게 해서든지 어머니가 원하는 그 열기구를 한번 태워드리고자 하는 그 정성스러운 말입니다. 두말할 필요가 없이 세상 최고의 아름다움이죠. 이 노마 할머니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문득 제 은사 스님 입적하셨을 적에 운문사 회주 스님이신 명성 스님께서 올해 구십이시거든요. 그런데 스님께서 그 장례식장에 오셔서 조문도 하시고 영결식까지 다 지켜봐 주시고 그 추모공원 화장터까지 함께 동행해 주셨습니다. 그리고는 우리 스님 화장하시는 그 시간 동안 꼼짝도 안 하고 방에 앉으셔서 내가 광우 스님을 지켜드릴 거야. 그러면서 그 자리에 가만히 그대로 함께 해주시고, 그리고 그 조사를 읽으실 때 어쩌면 구십 대신 분이 이 돋보기 하나도 안 끼시고 그렇게 글을 읽으실 수 있는가 정말 감탄 감탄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내 나이 구십이 되었을 때 나도 저런 자세로 저렇게 올곧고 똑바르고 가사장삼 입으신 그 모습이 저렇게 정갈하고 단아하고 아름다울 수 있을까, 이렇게 저를 돌아보게 했었거든요. 근데 이 책에 있는 이런 내용처럼 말이에요. 어, 나는 아흔 살이나 먹었어요. 이제 여행을 떠날 참이라오. 노마 할머니 이렇게 <laughs> 말을 합니다.
나는 아흔 살이나 먹었어요. 이제부터 여행을 시작할 거라는 거예요. 아흔 살이라고 해서 인생이 끝난 게 아니라는 거죠. 이 말을 잘못 해석하거나 잘못 알아들으시면 안 됩니다. 아흔 살이나 되신 분이 더 길고 장구하게 살고 싶다, 그 말이 아닌 거죠. 더 살아도 여한 없지만 또 떠난다 해도 지금부터 여행을 시작이라는 요 찰나지간의 마음 상태, 이건 우리에게 굉장히 큰 교훈과 가르침을 줍니다. 그래요. 아흔 살이라고 해서 인생 끝난 게 아닐진데 할머니는 십삼 개월의 여행을 마친 뒤 얼마 되지 않아서 고요히 눈을 감으셨다고 합니다. 임종 전에 그렇게 팔십 개 도시를 여행하신 할머니의 그 용기 앞에 정말 향 하나를 사르고 싶어지고요. 그 일이 가능하도록 했던 아들 내외에게는 더 없는 뜨거운 박수를 보내드리고 싶어요. 아마도 할머니의 마지막 모습이 그리 슬프지만은 않았을 것 같습니다. 또 은사스님 말씀입니다마는 우리 은사스님 장례식장도 오 일 내내 거의 오시는 모든 스님들이 마치 잔치를 하는 것처럼 그렇게들 흥겹고 재미있어 하시고 서로 소담 담소를 나누시고 그랬습니다. 이렇게 한 사람이 떠난 자리가 축제 같고 잔치 같은 것, 이것이 생의 마지막의 모습이어야 하는 것이다. 나 또한 그래야 하지만 우리 모두가 그리 살다 가야 하는 것이다. 울고불고 대성통곡이 다가 아니라 그 눈물 한 방울조차도 슬퍼서 슬퍼서 애달파서가 아니라 감동하고 감사해서 감사가 하늘에 사무쳐서 솟구치는 눈물이어야 할 것이다. 가시는 분도 떠나보내는 자도 모두가 한바탕 축제요. 그렇게 잔치를 하는 것과 같은 것이 불교에서 생사관의 죽음 이후의 세계를 보여주는 것이다. 저는 우리 은사 스님의 그 오일장을 치르는 내내 천오백 명이 넘는 문상객들이 다녀가시며 조문해 주시는 스님들마다 그렇게 밝은 모습으로 우리 스님 영전 앞을 지켜주신 것에 거듭 진심으로 감사드리거든요. 그리고 저 또한 그런 모습으로 살다가 가리라 다짐해 보게 되었습니다. 노마 할머니 이야기를 하면서 또 한 번 더 다짐하게 되네요. 여러분도 그러면 좋겠죠? 아름다운 죽음을 생각해보게 하는 이야기, 드라이빙 미스 노마. 오늘 지혜의 향기로 간직해, 간직해보고 싶어서 소개해드렸습니다.